안녕하세요. 세상만사티비의 김우룡입니다. 오늘은 우리 삶의 큰 변화 중 하나인 에이아이와 일자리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에이아이가 가져오는 혁신적인 변화가 어떻게 우리의 일자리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는 이 변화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이아이의 발전 상황을 잠시 짚어보겠습니다. AI, 즉 인공지능은 이제 더 이상 영화 속 상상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일상에서 에이아이를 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음성 비서, 자동 번역, 그리고 공장 자동화까지 에이아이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업들이 AI 기술을 도입해 효율성을 높이고 있는데요. 최근 몇 년간 에이아이의 학습 능력과 처리 속도는 급격히 향상되었고, 이로 인해 에이아이가 사람의 노동을 대체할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 제조, 유통 등 다양한 산업에서 이미 사람의 역할을 대신하거나 지원하는 AI 시스템이 도입되고 있죠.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발전함에 따라 우리 일자리는 어떻게 변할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에이아이가 일부 일자리를 대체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단순 반복적인 업무, 계산이나 분석에 기반한 작업은 에이아이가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고객 지원 서비스, 창고 관리, 그리고 데이터 분석 등의 직무가 에이아이의 대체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직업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에이아이로 인해 새롭게 등장하는 직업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AI 시스템을 설계하고 관리하는 전문가나 AI 데이터를 해석하고 최적화하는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또한 창의력, 공감, 협업 능력이 필요한 직업군은 에이아이가 쉽게 대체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예술, 교육, 의료, 상담 등의 직업이 여전히 중요한 이유도 여기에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요? 첫째, 새로운 기술 습득이 필수적입니다. 에이아이가 주도하는 디지털 혁명 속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최신 기술에 대한 이해와 활용 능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그래밍, 데이터 분석, AI 관련 기술을 배우는 것은 물론 다양한 툴과 플랫폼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둘째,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규칙에 따라 데이터를 분석하고 최적화하지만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비판적 사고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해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능력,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창의적인 사고방식은 앞으로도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셋째, 평생 학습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기술 변화는 빠르고 한번 배운 것으로 평생을 대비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적응하는 자세를 가져야 하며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데 주저하지 말아야 합니다. 학습의 범위는 AI 관련 기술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분야에서 어떻게 에이아이를 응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와 탐구도 포함됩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변화에 대한 이해도 필요합니다. 에이아이와 관련된 법적, 윤리적 문제에 대한 논의도 활발해지고 있는데요. 데이터 보안, 프라이버시, 에이아이에 의한 차별 문제 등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잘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결론적으로 에이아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의 일자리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변화에 수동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적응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창의적 사고를 키우며 평생 학습의 자세를 유지한다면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미래는 우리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에이아이와 일자리 변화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고 개인적인 준비를 시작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